손에 들고 하나씩 빼먹는 재미도 있는 감자 피자핫도그. 제 요리 따라 만들어 보면 생각보다 쉽고 예쁘고 맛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 바로 요방 요리 시작합니다. 감자를 깨끗이 손질하고 살짝 두께감 있게 잘라 2등분 해주세요. 에어프라이기 바닥에 바람이 잘 통하도록 기름종이를 살짝 뚫어줍니다. 감자를 넣고 식용유를 뿌려 에어프라이기 180도에 15분 구워주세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세요. 감자는 살짝 씹는 식감 있게 구워주세요. 감자가 너무 푹 익거나 덜 익으면 꼬지 꼽을 때 쉽게 부서지니 주의해주세요. 이제부터 좋아하는 재료로 피자 토핑을 해주시면 돼요. 치즈 덕후인 전 체다치즈, 모짜렐라 치즈 두 가지 다 넣어 만들어 봤어요. 아이들 간식할 땐 할라피뇨를 빼고 피망으로 넣어보세요. 한 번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파마산 치즈가루도 듬뿍 뿌려주세요. 에어프라이기 180도에 8분간 치즈를 녹여주면 요리 끝! 좋아하는 소스 뿌려 마무리. 매운맛을 좋아하신다면 핫소스를 뿌려도 맛있어요. 맛있고 먹는 재미도 있는 오늘 요리, 맛있는 하루 되세요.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맛있고 쉬운 요리예요. 오늘도 맛있는 요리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해요.